뭐예요?
아, 그냥 뭐 좀 봐요.
그만두려고요?
예.
아니, 왜?
아시면서.
아니, 모르지, 나는.
진짜로?
응.
부서지는 줄 알았다고요? 그런다고 안 부서져요.
아무튼 그래서 그만두면 뭐 하려고?
아, 뭐든 이거보단 낫겠죠.
안녕하세요, 과장님.
아이, 다들 기분 좋은 하루.
예, 뭐.
광현 씨 뭐 안 좋은 일 있어?
예, 뭐.
광현 씨, 그게 무슨 태도야?
예.
태도가 그게 뭐냐고 묻잖아.
이게 흘리네.
아니, 상사가 말하면 듣는 척이라도 해야지 눈을 어디다 두고 있어? 광현 씨, 내가 말하잖아. 광현.
에이, 그럴 수도 있지. 뭐 또 그래요. 민주 씨가 참어. 광현 씨 기분 안 좋은가 봐. 어? 민주 씨 오늘 엄청 예쁘네. 뭐 막 꾸미고 그랬어? 어? 누구 잘 보일 사람이라도 있나 봐?
과장님, 그거 문제되는 발언이세요.
아이, 날카롭네. 배이겠어요. <laughs> 그럼 시집 못 가. 광현 씨도 얼굴 좀 펴고. 어? 민주 씨 같은 사람 어때?
에이씨.
아님 말고. 에이, 내가 죽어야지.
나 어떡하지?
왜 또?
진짜 다 싫은데.
보여요.
하, 진짜 지겨워 죽겠다.
원래 한 달째가 제일 힘들거든요. 그래도 뭔가 힘을 불어넣어주면 좀 힘이 날지도 몰라요. 아, 광현 씨한테 편지 한 장 써줘야겠어요. 자, 사랑하는 광현 씨에게.
아이씨.
어디 가요, 광현 씨? 광현 씨?
무슨 일이에요?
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그만두려고?
아니요,
그럼.
사실 맞습니다.
한두 번이겠어요? 다 손바닥 아니지. 너 때문에?
아시면서.
모르지 나는. 전달해보는 게 어때요?
네?
표현을 해보는 거지. 기분이 나쁘다, 싫어요. 뭐 라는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.
제가 그래도 될까요?
그럼. 광현 씨도 우리 소중한 직원인데 그 정도는 눈 감고 넘어가는 거지. 좀 더 표현해봐요. 알겠죠? 그 다음에 한번 얘기해보자고.
네.
그래. 나가서 한번 해보고 마음 정리하고 다시 얘기합시다.
네. 그럼.
사무실 내에선 소통이 정말 중요하죠. 그렇게 꼬였던 문제들도 말 한마디로 금세 풀린다니까요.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내가 먼저 손 내밀고 그러면 그렇게 어려웠던 문제들도 금세 풀려요. 분명 광현 씨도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을 거예요.
말이 쉽죠.
아이씨, 뭐 할 말 있어요?
저기. 네. 제가 이제 그동안 대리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,
빨리 말하세요. 아니, 그 전에 내가 이렇게 쓰지 말라 했잖아. 장난해? 아니, 진짜 몇 번을 말해줘야 아는 거야? 광현 씨 진짜 바보세요? 아니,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래. 맞아, 아니야? 어? 어?
그렇게 살다가 좆되세요. 잘 안 된 것 같은데요?